지금 전세사기 피해자도 유력 정치인이 인천에 있다. 돈봉투 사건도 다 인천에서 시발점이 됐습니다. 이철규 총장, 네, 전세사기 배후에 민주당의 유력 정치인이 있다. 전세사기 배후에 민주당의 유력 정치인, 네, 예, 이게 바로 어, 지금 집권당의 사무총장이기 때문에, 사무총장이기 때문에 더 파장이 큰 것입니다. 네. 그냥 일개 뭐 의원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저게 이제 크게 크게 회자가 안 될 텐데 집권당의 사무총장이 얘기를 한마디 하니까 상당히 의미심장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입니다. 네. 그러니까 집권당 사무총장이 어제 이철규 총장 이 기자들 간담회를 할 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전세 사기, 전세 사기가 지금 일파만파로 어, 대한민국을 지금 예, 무려 지금 세 사람이나 어, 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유명을 달리한 게 특히 젊은 층들 얼마나 얼마나 의지할 데가 없으면은 예, 저렇게 하겠습니까? 네, 정말 가슴이 아플 뿐인데요. 저기에 이철규 총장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작심한 듯이 얘기를 합니다. 예, 어제 에, 당 회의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철규 총장 얘기입니다. 우선 경매 중단 등 조치도 필요하겠지만 부동산 사기 범죄가 가능하게 된 배후에 철저한 수사가 뒤따라야 한다. 또 이 사건과 또 다른 지역에 있는 유사 사건의 주범인 남헌기의 배후에 바로 인천 지역의 유력 정치인, 민주당 유력 정치인이 관련돼 있다는 제보가 지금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다 하는 얘기를 당의 공개회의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. 여기에 대해서 수사당국이 철저한 수사와 필요하면은 예, 강제 집행을 통해서라도 이 진상을 철저하게 밝히지는, 밝힐 필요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. 즉 구체적인 제보의 내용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면서 유력 정치인, 뭐 아직까지는 유력 정치인 실명을 밝힐 단계는 당연히 아니겠죠. 그런데 이 인천에, 인천에서 전세 피해자 두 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또 한 명은 예, 의식을 잃은 상태로 발견됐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이렇게 아, 이 파장이, 파장이 지금 간단치가 않은 상황으로 전국을 지금 휘몰아치고 있는 것이죠. 예, 단지 인천 지역에 국한된 사안이 아니라는 데서 아, 여기에 유력 정치인이 이 배후에 도사리고 있다라고 하는 예, 바로 이철규 총장 얘기는 상당히 또 휘발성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. 지금 전세사기 피해자도 유력 정치인이 인천에 있다 손 지고요. 바로 또 돈봉투 사건도 다 인천에서 시발점이 됐습니다. 송영길이 바로 인천 계양을이죠. 아, 이성만도 그렇죠. 윤관석도 그렇죠. 다 인천의 민주당 의원들이기 때문에 지금 인천 지역의 아, 민주당 세력들은 뭐 전전긍긍 이상 네, 여기에 지금 저 전세 사기에도 이름 석자가 이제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? 검찰 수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다음에 빼도 박도 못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있으면은 이게 뭐 어느 언론이든지 그건 당연히 나올 수밖에. 저도 지금 감이 잡히는 사람은 있습니다. 아, 저 정도의 위력이면은 인천 지역에서 아, 이 정치를 한 누구 정도 것이다 감이 잡히는 사람이 있는데, 아, 여기서 뭐 그것을 바로 밝히기에는 저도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. 지금 인천 지역에 아주 폭풍 전야 바람이 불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거듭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